해보세요. 임팩 좀 짧게 잡고, 예, 처음에는 둘, 셋,
아이고.
걷다. 일자로 때려야 돼. 예, 그렇지, 그렇게. 예, 정면으로 때려야 돼. 그렇지. 놔야 돼. 그래서, 탁, 그렇지. <laughs> 저기 쳐다보고 있어.
아,
사장도 그거 했거든.
예, 예, 예.
그렇지. 지금 잘한 거야. 그렇게. 그렇지. 예. 엄청난 임팩이 만들어져요.
이걸 했을 때 이점이 뭐예요?
예, 예.
네.
여기 힘이 근육이 팔뚝에 이렇게 근육이 완전 여기.
허리하고 하체, 상체를 다 쓰면서 강력한 임팩이 일어난다.
네. 네.
예.
이건 꼭 원장님의 지도가 있어야 되겠군요.
예. 이건 잘못하면 다칠 것 같아요.
그대로, 예.
허리로?
예, 어때요?
아,
임팩이 막, 예, 예.
와, 상체보다.
아, 임팩 좋아져요, 이게.
요즘 삼손에서는 거리를 늘리고 샷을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훈련법을 생도님들께 적용하고 있습니다.
장타 스윙 연습.
장타 스윙 연습기, 퍼터 하루에 1000개 이상 하기, 장타도 10,000개 프로젝트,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 중에.
스윙 너무 따지지 말고 횟수다. 500개, 1000개 하면 스윙은 정말 좋아진다고.
오케이. <laughs> 다른 것도 두드리세요. 다른 것도. <laughs> 오케이.
와, 짱!
<laughs> 짱. <laughs>
짱입니다.
예.
이야.
아니, 이게 되게 좋아져.
여러 가지 훈련을 해볼 수 있는 삼손골프사관학교 골프 훈련장입니다. 골프 때문에 고민되신 분들 오셔서 일반적으로 언어로 지식적으로 되지 않는 거 이렇게 몸의 학문, 골프는 몸의 학문이니까 몸으로 직접 이렇게 실행하면서 이제 실력을 완성시켜 드립니다.
자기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잡이인지 모르고 왼손잡이인데도 오른손으로 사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의 정체성, 옛날에 이제 부모님이 그 왼손으로 뭐 밥을 먹고 왼손으로 일을 하면 일자리가 없어서 빌어먹는다고 해서 글씨도 또 좋게 안 나.